네, 수고하십니다.
네, 어떤 게 궁금하세요?
우리, 우리, 우리 기술.
우리 기술이고요. 매수가랑 비중이요?
네, 이천, 이천오백 원에 오 퍼센트인데요. 아, 이거 참 안 가네요.
어.
이거 뭐 원전 관계 때문에 사놨었는데.
음, 원전 관련주 급등 나왔을 때 제가 물려서 고생할 거라고 굉장히 많이 전망을 냈었거든요.
원전.
음, 물려서 고생할 겁니다.
네.
원전 관련주 투자하면 안 됩니다. 라는 이야기를 정말 많이 드렸었던 것 같아요. 대선을 통해 가지고 지금 정권이 바뀌었기 때문에 탈원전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이렇게 폐기하자라는 움직임으로 가고 있지만 시청자님이 이 종목을 샀을 때는 탈원전은 계속 지속이 되고 있던 상태였는데 원전 관련주가 급등되면 그건 무조건 거품이었던 거예요.
그래서 이거, 그래.
그러니까 그걸 잘 모르고 사다 보니까 그냥 비싼데도 그냥 덜컥 사버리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저는 뭐 이거는 자업자득이다라고 말씀을 드려보고 싶은 거고요.
그래서
뭐 원전 관련주가 앞으로 계속 안 갈 것인가라고 하면은 지금 유럽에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전 세계적으로 원전을 이제 친환경으로 받아들여야 되는 시기가 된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해요. 왜냐하면 사실 원전은 땅덩어리에 비해서, 그러니까 투자가 되는 그 지역과 어떤 환경을 훼손하는 그런 지역들에 비해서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양 자체가 굉장히 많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. 풍력 발전 하나 하려면 산 깎아야 되고 바다 다 엎어야 되고 완전히 엉망진창을 만들어야 된단 말이에요. 태양광도 그렇고요. 대신에 원전은 그런 땅 규모로 생각을 해봤을 때 같은 공간에서 에너지를 제일 많이 낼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게 친환경이 아닌가라는 주의로 바뀌어나가고 있어요, 세상이. 그래서 원전은 이제 우리나라도 아마도 땅덩어리가 좁다 보니까 풍력 안 된다는 걸 깨달았고 태양광 안 된다는 걸 깨달아서 다시 원전으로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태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조금 힘든 게 맞아요. 왜냐하면 과거에 거품이 일었다가 빠지고 있는 거거든요. 제가 월요일에 이게 그 숯불갈비집 같은 데 가가지고 숯의 비유를 한번 했는데 고기를 먼저 이렇게 구워가지고 숯이 막 활활 타오르고 난 다음에 기름 다 떨어지고 나면은 숯이 이제 꺼지기 시작하잖아요. 그럼 새로운 숯이 들어올 때까지 시간이 걸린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. 그거랑 똑같습니다. 얘는 거품이 만들어지고 빠져 있는 상태고 이 빠진 상태에서부터 다시 갈 수 있느냐라고 했을 때는 갈 수는 있다라고 설명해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이거는 어, 가지고 있는 그 테마 자체가 무조건 원전이냐라고 했을 때 이거는 뭐 무조건 원전만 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요. 여러 가지 뭐 철도 테마에도 엮일 수 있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 당장은 천사백 원, 천 원대까지 내려와 있는 요 자리까지 내려왔을 때 추가 매수를 해놓느냐 해놓지 않느냐에 따라 가지고 시청자님은 탈출이 가능하다 가능하지 않다라고 아마 나뉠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조금 더 시간을 두고 기다렸다가 어, 천삼백 원이 지금 최근에 저점을 뭐 형성을 하고 있는 과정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천삼백 원이 지지가 잘 되는 걸 확인하고 시장이 조금 이렇게 단단하게 자리를 잡았다 싶으면 천삼백 원에 가깝게 저는 추가 매수를 한번 진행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. 대신에 여기서 샀을 때 리스크는요, 아래쪽인 천 원 이하까지 빠질 수 있는 리스크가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추가 매수를 안 하기엔 조금 억울한 자리이기도 해요. 그래서 어떻게 선택을 할 거냐면은 어, 비중을 십오 퍼센트까지 늘려볼 건데요. 여기서 오 퍼센트를 더 사는 겁니다. 그러면 십 퍼센트가 되겠죠. 그리고 만약에 천 원까지 떨어지게 되면은 아까 십오 퍼센트 늘리려고 했던 그 나머지 오 퍼센트를 천 원에 가깝게 한 번 더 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차 분할 매수를 하자 이거예요. 이해가 되셨나요?
다 이해는 됐는데요.
네, 이해했으면 됐습니다.
그걸
그러면 그렇게 추가 매수를 해가지고 저는 장기적으로 가져가는 게 좋지 이건 단기적으로 탈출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은 아니라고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. 그래서 천삼백 원대 여기서 가깝게 추가 매수 일 차 그리고 천 원에 가깝게 이 차 하시는 것이 좋다. 그래서 두 번에 나눠서 지금의 매수하신 금액만큼 추가 매수 하시기를 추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